안녕하세요. 창의적 사고와 코딩 이 분반 일석이조 발표자 김세환입니다. 저희 조는 최근 지급된 재난지원금 사용 방법이 어려운 상황을 불편한 점으로 설정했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터뷰 요약 내용입니다. 질문과 답변 열 가지 중 핵심 질문 내용과 답변을 몇 가지 뽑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재난지원금과 관련한 불편을 겪은 경험이 있느냐는 질문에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 브랜드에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모르고 계산대에서 헤맸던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재난지원금 사용처와 관련된 어플이 출시된다면 사용할 의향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사용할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재난지원금 어플에 있으면 좋을 기능은 무엇이 있을까라는 질문에는 카드와 연동되어 잔액, 사용 내역 등을 어플 내에서 볼 수 있으면 편할 것 같고 사용 여부뿐만 아니라 가게의 위치 또한 지도에 표시되면 편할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저희는 이 인터뷰 과정을 통해 사용자가 재난지원금 사용에 대해 불편함을 느껴왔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감지도입니다. 저희는 say, do, think, feel로 작성해 보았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Say, 코로나 사태로 인해 재난지원금이 지급되어 경제가 조금씩 활성화되었지만 재난지원금 사용에 있어 남아있는 불편이 조금 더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답했다. Do, 정육점, 편의점, 카페 등 많은 곳에서 사용해 보았으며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 브랜드 마트에서 사용이 불가능한 것을 모르고 헤맨 기억이 있다고 답했다. Think, 제도의 허점을 이용해 범죄가 일어나고 지원 기준의 사각지대가 존재함에 따라 정말 필요한 인원들이 받지 못하는 등의 문제가 개선되어야 한다라고 답했다. 또한 재난지원금을 사용하며 지원금 사용 위치와 카드 사용 내역과 잔액이 명확히 표시되지 않아 불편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Feel, 재난지원금의 사용처를 구분하지 못해 혼란을 겪었으며 사용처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으면 편리할 것 같다고 답했다. 다음은 페르소나 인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름 박철수, 나이 스물한 살, 성별은 남성이며 취미는 쇼핑하기, 요리하기, 맛집 탐방하기입니다. 행동과 버릇은 무엇인가를 할 때 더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일을 해결하기를 선호하는 것입니다. 성격은 편리함 추구, 전자기기를 많이 사용하며 알뜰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입니다.
다음은 사용자 스토리, 사용자 경험 분석, 파이브 와이즈로 문제 정의하기 내용입니다. 저희는 사용자 스토리 내용에서 니즈의 내용인 보다 빠르고 간단하고 정확하게 각 매장에서의 재난지원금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다와 남은 잔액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내용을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사용자 경험 분석 과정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생활에서 있을 법한 상황을 설정하여 재난지원금을 사용하기 위한 과정에 사용자의 상태를 적었습니다. 다음은 재난지원금 사용 과정 문제에 대해 파이브 와이즈로 문제 정의하기 과정을 활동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저희는 앞의 과정들을 통해 보다 편리한 재난지원금의 사용을 위해 정확하게 각 매장에서의 재난지원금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하는 서비스를 만들어야 한다 라는 문제 정의를 내릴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는 브레인스토밍과 SCAMPER를 이용해서 아이디어 만들기 활동을 했습니다. 다음은 스토리텔링 캔버스 과정에서 장면 설정을 통해 뒤에 스토리보드 작성하였습니다. 저희는 재난지원금 사용을 간단히 해줄 수 있는 어플 개발에 일 번 학교 반경 일 킬로미터 내 매장의 재난지원금 사용 여부 확인, 이 번 재난지원금 사용처의 카테고리별 분류 및 세부사항 확인, 삼 번 가계부 형식의 잔액 및 사용 내용 확인 이라는 내용을 핵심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은 어플리케이션 실행 순서 구조도로 여기서 해결책으로 선정한 방식을 모두 넣어 재난지원금 사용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희 어플의 프로토타입을 설명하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여기야를 실행합니다. 화면을 터치하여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첫 화면에선 잔액을 확인하고 재난지원금 사용 가능 매장 및 가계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재난지원금 사용 가능 매장을 선택하면 원하는 사용처 카테고리를 확인할 수 있으며 현재 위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현재 위치를 선택함으로써 자신의 근처에 있는 매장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를 설정한 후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재난지원금 사용이 가능한 매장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매장을 선택하면 해당 매장의 전화번호, 주소, 영업시간, 배달 가능 여부 등 매장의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가 가계부를 선택하게 되면은 재난지원금 사용, 총 사용액과 사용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 금액을 누르게 되면 어디서 얼마를 사용하는지를 적을 수 있고 적은 후 확인을 누르게 되면 나의 갱신된 사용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